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지난주부터 국회 본관에서 농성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실내 작은 텐트와 선풍기를 가져다 두고 맛있는 김밥도 먹는 나경원 의원의 농성을 두고 무더위를 피하는 캠핑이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의 캠핑 농성에 대한 비판이 나오자 전가의 보도마냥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비난을 끄집어냈는데요. 지난 이십삼 년 팔월 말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십사 일간 단식을 했던 일을 웰빙 단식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대표가 마셨던 보온병에 무엇이 들었나라는 의혹도 제기한 적이 있죠. 민주당 농성에 대해서는 보온병에 곰탕이 어떻고 소금이 어떻고 근거 없는 의혹들을 가져다 붙이더니 캠핑 농성으로 살짝 긁힌 게 그렇게 아프신가요? 법사위원장직을 내놓으라는 나경원 의원의 논리는 하다하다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던데, 나경원 의원은 어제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법사위만 손에 넣으면 사법 장악 법안을 신속 처리해 대통령 사법 리스크를 원천 봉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논리를 뒤집어보면 결국 법사위원장직을 그렇게 원했던 국민의힘 노림수가 또 이재명 대통령이었던 것이 명확해집니다. 아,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이 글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기일을 잡으라고 길길이 날뛴 것 아니겠습니까? 오는 칠월과 팔월로 공판기일이 이미 잡혀있는 나경원 의원의 빠루 사건 재판에나